교회 밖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기라는 제목으로 주신 말씀 전하겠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다닐 때 여름방학이면 보충 수업을 해야 했습니다. 제가 성적이 모자라서 보충 수업을 했던 것은 아니고 전교생이 다 보충 수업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교회 수련회를 가야 하는데 꼭 보충 수업이 걸리는 것입니다. 당시에 어떤 믿음 좋은 고등학생이 학교 시험이 있었지만 시험 공부를 포기하고 예배를 드렸는데 자기가 읽었던 교과서 페이지들이 꿈속에 나왔고 그게 바로 시험 문제로 출제되어 하나님의 기적과 같은 은혜로 우수한 성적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제가 어디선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보충 수업을 가지 않고 수련회를 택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시험을 보는데 저는 전날 꿈에 교과서 페이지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책을 안 읽었으니까요. 책을 읽었으면 하나님께서 교과서 페이지를 보여주셨을 수도 있었을 텐데 안 읽어서 저는 꿈을 꾸지 못했습니다. 이건 농담이고요. 예수님을 믿어도 공부를 안 하면 점수가 안 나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모두 무엇이든 정답을 알고 싶어 합니다. 정답을 알고 살아가는 삶만큼이나 신나고 즐겁고 쉬운 삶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크리스천으로 살아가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정답을 알고 살아가는 것만큼 좋은 삶도 없습니다. 오늘 본문 9절을 보면 미가 선지자는 믿는 자들이 살아야 하는 삶의 정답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라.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라고 하나님께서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경외, 즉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사랑하는 삶, 이것이 바로 믿는 자로 살아가야 하는 정답인 삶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10절부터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이지요. 악인의 집에 아직도 불의한 재물이 있었습니다. 유다 백성들 속에 아직도 악인들이 있었으며 그 악인의 집에는 여전히 불의한 방법으로 착취한 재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증한 에바, 정확하지 않은 저울과 정확하지 않은 거짓된 저울추를 사용해서 재물들을 벌어들이고 있었습니다.
12절에는 그 부자들, 다시 말해서 이제까지 미가 선지자가 경고했었던 왕족, 군의 높은 사람, 제사장, 거짓 선지자들의 강포가 여전히 가득하고 그 주민들은 여전히 거짓을 말하며 약자를 돌보지 않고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기보다는 여전히 자신들의 주머니 채우기에만 급급하며 살아가고 있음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결과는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악을 다 보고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신다면 공의로운, 정의로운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들을 심판하시는데 14절부터 자세하게 설명됩니다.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항상 속이 빌 것입니다. 자신의 헛간을 채우기 위해 악을 행했던 자들이 그 헛간을 채우려 해도 비게 될 것이며 빼앗기게 될 것입니다. 안전한 곳에 숨기려 해도 숨길 수가 없고 혹 숨긴 것 같아도 또 빼앗기게 될 것입니다. 15절에는 그들의 노력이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씨를 뿌려도 추수를 하지 못합니다. 감람 열매를 밟아도 포도를 밟는 수고를 하여도 그 결과물을 즐기지 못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16절에 그들의 죄악을 들춰 보이시는데요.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의 집의 모든 예법을 지키고 그들의 전통을 따랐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므리가 누구일까요? 오므리는 북이스라엘 왕이었는데요. 열왕기상 16장 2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오므리는 이전에 어떤 왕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가장 악하였다고 성경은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합은 또 누구일까요? 다들 아합이란 이름은 많이 들어서 알고 계실 것입니다. 열왕기상 16장 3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오므리의 아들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악했던 왕으로 기억되는 사람이 바로 아합입니다. 이스라엘을 우상의 구렁텅이에 빠지게 했던 장본인이 바로 아합이었지요. 오늘 미가서는 유다 권력층들이 오므리와 아합의 길로 그대로 따라갔다고 말하며 하나님의 눈에 보기에 유다 권력층들이 얼마나 악한 자들로 보여 있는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유다의 죄가 하나님이 그토록 증오하시는 우상숭배로 나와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우상숭배도 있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유다의 죄를 고발하시는데 우상숭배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성경은 영적인 죄만 심각한 죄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주일날 교회를 빠지고 골프장 가는 것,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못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주일날 주일 성수하고 헌금 많이 내고 십일조를 많이 내고 봉사를 열심히 하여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나의 조그마한 이익을 위해 거짓말을 하고 남을 속이는 일을 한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벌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고발하는 죄는 우리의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실제적인 우리의 삶의 모습, 우리의 생활에 더욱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왜 유다 백성이 삶 속에서 거짓과 강포로 약한 자들을 착취하며 살아갔을까요? 정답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를 잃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그리고 두려워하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어떤 청년이 같은 교회 장로님의 회사에서 일을 했었는데 교회에서 장로님이 보여주는 모습과 회사에서 보여주는 모습이 너무 많이 달라서 시험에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을 찾아가 장로님이며 사장님인 그분의 위선 때문에 교회를 떠나고 싶다고 상담을 했습니다. 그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은 그분은 위선이 아니다. 주일날 교회에서 보여지는 모습도 100% 그분의 모습이고 회사에서 보여지는 모습도 100% 그분의 모습인데 단지 교회에서의 믿음이 삶으로 이어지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삶 어디까지 이어지고 있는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주일날 교회에서 하나님을 경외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던 나의 마음이 나의 삶 속에서, 가정에서, 직장 일터에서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사랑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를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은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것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부터 하나님을 경외합시다 라고 말을 해도 그렇게 마음 먹고 할 수 있는 분은 없습니다. 저 역시도 오늘부터 하나님을 경외해야지 굳은 결심을 해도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없습니다. 우리 힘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성령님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또 동시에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오렌지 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교회 안에서 그리고 밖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능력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것이 우리 크리스찬의 삶의 정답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정답은 성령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오늘 성령님께서 오렌지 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과 삶 속에 강하게 역사하셔서 우리 오렌지 한인교회 성도님들이 어디서 무엇을 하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놀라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